잇몸 튼튼 이가 탄탄 이가 탄 잇몸.
딱 좋아.
명인제약 주주 여러분, 이가탄으로 유명한 명인제약이 공모가 오만 팔천 원 대비 백삼십일 점 구 퍼센트가 폭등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 최종 매도를 해야 될까요? 그래서 항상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강조합니다. 제 영상에 답이 있습니다. 시월 일일 영상 오 분 오십삼 초의 내용입니다. 내일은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가격 안에서 주가가 놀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최 박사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를 잡아가지고 대응을 시켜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께서 소통만 들어오시고 문자 대응까지 신청하시길 바라면서, 자, 그래서 이렇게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깔끔하게 대응시켜 드렸습니다. 시월 이일부터 십일까지, 자, 추석이 껴있기 때문에 자, 날짜가 길어진 거예요. 약 천 분 정도가 입장해 계시죠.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저점을 잡고 우리가 계산해 봐야 된다. 손절 어디 잡았죠? 십일만 오천 원 잡았고 안 왔죠. 일 차 목표가 십삼만 이천팔백 원, 이 차 목표가 십삼만 팔천이백 원부터 십삼만 칠천오백 원 사이입니다. 삼 차 목표가는 십사만 천팔백 원 정도로 보이고 있고, 이거 추가 대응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이렇게 깔끔하게 문자 대응까지 해드렸죠. 자, 보세요. 지금 오늘 오전 한 시 십 분에 늦은 시간 최 박사님 죄송합니다. 제 영상 좀 늦게 찍었어요. 명인제약 영상과 연락드리는데 뭐 대응 방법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인 소통방 문자까지 남겨주셨네요. 그래서 어떻게 대응시켜드렸습니까? 현재가 만, 아, 십이만 칠천이백 원대 여기부터 시작가 매수라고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동일합니다. 그다음 목표가 일 차, 이 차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오늘 얼마까지 올라갔죠? 확인해 볼게요. 일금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자, 그래서 십삼만 이천팔백 원에 매도하라 제시를 내렸고요. 자, 조금 모자라네요. 미안합니다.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최 박사가 이렇게 대응 전략까지 적어드렸습니다. 자, 어제 이렇게 간다고 했죠? 자, 하락 deep crab 패턴으로 얼마까지 올라간다? 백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고, 우린 여기에 매도할 겁니다. 여기 가격이 십사만 원대예요. 당연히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당일 수급여하에 따라 가지고 오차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자, 시월 이일 또는 시월 십일부터라도 내가 이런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삼 팔육일칠로 문자로 두 글자 명인 남겨주시면 소통방을 입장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명인 남겨주시고 문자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아까 보신 그 문자 대응을 추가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주가의 구성상 바닥을 찾습니다. 항상. 자, 여기가 지금 바닥이죠. 주가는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사파동이 삼각형 현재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쌍바닥이 나올 텐데 우린 여기를 잘 대응, 매집을 해서 마지막 이 상승 파동을 먹어야겠죠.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어떻게 올라가냐.
자, 이렇게 대응할 겁니다. 자, 십칠만 육천 원 손절 잡고 매수를 받아보실 분들은 매수 받아보세요. 또는 여기가 깨지더라도 십일만 삼천 원까지 분할로 매수 접근해야 됩니다. 현재 십 퍼센트의 물량을 담고 하단 구십 퍼센트 물량을 담으시거나 아니면 여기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백 퍼센트 물량을 담거나 구십 퍼센트 현금 긁으면 됩니다. 나 진짜 안전하게 할래요. 여기입니다. 십삼만 사천 원 돌파하면은 시장가 매수를 받고 여기 단기 팔면 됩니다. 그러면 최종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그 분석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자, 내가 이런 분석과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상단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제 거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조금 내리면은 제목 아래에 따봉 아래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케이와이씨 링크가 있고 블로그 에스엠엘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문자가 나올 거예요. 문의 또는 블로그 보고 연락드립니다 라고 나올 겁니다. 자, 문자로 두 글자 명인 남겨주셔가지고 여러분들 가장 궁금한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받아보셔야겠죠. 그 다음에 보고서 및 자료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조금 있다가. 그 다음 명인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아까 보신 그 문자 대응 받아볼 수 있고요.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고 혹시라도 내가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상담 남겨주시되 몇 주를 갖고 있는지 얼마에 샀는지 뭐 오만 팔천 원이겠죠. 자세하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월 업데이트된 명인제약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내가 명인제약 투자보고서 없거나 받고 싶으신 분들은 명인 보고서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럼 현재 우리가 이걸 알아봐야 됩니다. 시총이 얼마다? 일조 칠천칠백구십칠억입니다. 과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까? 굉장히 여러분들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최대 주주가 이행명이란 사람인데 칠십삼 점 팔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유동주의수가 이십삼 점 이삼 퍼센트, 외국인이 일 점 사칠 퍼센트, 개인과 기관이 이십일 점 칠사, 아니, 칠육 퍼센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 주주 이행명의 평균 단가 뭐 굳이 의미가 없죠. 오만 팔천 원입니다. 전부 다 오만 팔천 원이에요. 그런데 신규 매수자가 있겠죠. 그럼 이들의 평균 단가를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어제 오늘자 자 시황을 보게 되면은 자 개인은 지금 물량을 던지고 있는 형국이죠. 그 외국인은 지금 오늘 던졌네요. 그럼 개인은 샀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균형이 맞춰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현재 외국인은 단기 고점 던지고 도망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량을 누군가 쓸어 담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들의 평균 단가를 알아봤습니다. 십일만 육천칠백삼십삼 원, 기관의 평단가 십일만 팔천사백오십사 원, 검은머리 외국인 십일만 육천구백육십육 원입니다. 자, 그러면 대략 십일만 원대인데 최 박사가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아이알 보고서와 그 명인제약 보고서 올려드렸거든요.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자, 공모가 대비 백삼십, 아, 백삼십 퍼센트 넘게 폭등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주가, 주주의 구성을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보고서 좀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 박사가 어떤 거 말하려고 하냐. 보호예수를 지금 얘기하고자 합니다. 이십삼 퍼센트의 유동 주식수 중에 기관 투자자, 일반 청약자, 우리 사주 조합이 있죠. 자, 그럼 최대 주주가 언제 던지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행명, 이자영, 이선영, 김, 김명수, 고동규, 이동철, 명인 다문화재단에서 자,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간 보호예수 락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공모주, 신주 모집, 주관사 의무는 예탁일로부터 일 년, 상장일로부터 육 개월입니다. 그러면 최근에 나올 수 있는 물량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그래서 현재 이걸 자세히 보면 됩니다. 자, 상장 후 일 개월 동안은 자, 이십일 점 오삼 퍼센트 계속 쭉 가다가 육 개월 뒤에는 구십오 점 삼사 퍼센트가 지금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 년 뒤에는 백 퍼센트 물량이 나오는데, 그래서 최 박사가 더 찾아봤습니다. 혹시 더 빨리 나오는 거 없나 해봤더니 찾아봤어요. 제가 아, 일 개월 전에 십오 일자 확약이 있구나. 최 박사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도의 물량이 나올 예정이에요. 자, 좀 확대해 볼게요. 자, 여기 물량이 지금 나올 예정입니다. 차례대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대응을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세력이 이제 주가를 쌍바닥을 만들면 주가를 올려줄 텐데 어디까지 올려줄까, 이것만 파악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다양한 보고서 올려놨으니까요. 자, 어떤 value chain이 있는가 궁금하신 분들, 자, 잇몸 튼튼, 이가 탄탄, 자, 변비에는 메이킨. 자, 맨날 광고 나와가지고요, 머리에 박아놨습니다. 저도 옛날에 이거 참 광고 많이 봤던 기억이 있어요. 아까 광고 튼 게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 궁금하신 뭐 어디 공장이 뭐가 있는가, 단기 수익이 뭐가 있는가, 이런 자료 아이알 보고서가 있으니까요. 잘 보시고 투자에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몇 페이지냐? 삼십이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혹시 이런 자료를 받고 싶다 하시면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일일삼 팔육일칠로 명인 남겨주시고 옆에다가 보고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명인제약 차트 분석 좀 더 들어가겠습니다. 이십 페이지 펴고 따라오세요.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 거 영상을 아, 자, 내리면은 제 거 영상 맨 아래 댓글이 있습니다. 그 아, 여기에 케이와이씨 링크가 있고 블로그가 있으면 링크가 있어요. 자, 링크를 안 누르시고 뭐, 아, 죄송합니다. 번호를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편리하게 나와 있어요. 기능이요. 쓰실 분은 쓰세요. 명인 남겨주시고, 자, 시월 십일 내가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명인 남겨주세요. 그리고 난 핵심만 빠르게 받고 싶다. 명인 문자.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남겨주시고 몇 주에 샀는지 꼭 알려주세요. 몇 주를 갖고 있는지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에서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끝에는 추천주 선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주 받아보실 분들은 추천주 미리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했던 이야기는 그만하고요. 최 박사가 이렇게 더블유 패턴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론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맞아요. 자, 주가는 올라갈 때, 자, N자 파동으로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현재 지금 N자 파동 올라갔는데 이 첫 번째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최소 백만큼 올라갑니다. 뭐 얼마까지 올라갔냐? 백이십칠 점 이 퍼센트 구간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즉 십삼만 이천팔백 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 속에서 주가는 현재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는 현재 이 조정이 어떻게 보이고 있죠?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삼각수렴 어떻게 대응했나요? 자, 그럼 여기를 잠깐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잠깐 확대해 볼게요. 삼각수렴 대응은 매우 간단합니다. 자, 이 지식을 여러분도 배울 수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주가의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이 이었을 때 오르고, 아, 저 내리고 오르고 현재 지금 이렇게 내려갔죠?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 현재 여기에서 최 박사가 지금 라이브인데 십일만 칠천육백 원 손절 잡고 들어가려고 했죠. 그런데 지금 아직 안 깼습니다. 안 깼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물량을 십 퍼센트를 담아볼만 합니다. 좀 내려가면 어때요? 어차피 십일만 삼천 원까지 매수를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럼 주가는 이렇게 거대하게 쌍바닥이 나올 텐데 이렇게 정직하게 나올지, 자, 이렇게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가봐야 알지만 최 박사가 보기에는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거대하게 현재 보시면 쌍, 가장 긴 파동만 대칭으로 내려가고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쯤에서 매수를 받아보면서 추이를 지켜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갈 거냐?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자, 주가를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빼고요. 자, 어허, 잠깐만요. 어, 이거 오 분봉이라 좀 차트가 좀 매끄럽지가 않네요. 미안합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를 봤을 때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고점과 고점을 잇고 그대로 저점을 내려보세요. 그러면 이게 뭐가 보이죠? 이 주가는 내리고 오르고 현재 두 개의 점이 생겼습니다. 그렇죠? 자, 보면은 내리고 오르고 다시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여기선 쌍바닥이 나오죠. 아까 세 가지가 있다 말씀드렸죠? 평평한 거, 올라간 거, 내려간 거. 그래서 내가 진짜 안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쌍바닥에서 여기 돌파 시작을 따라한 게 맞아요. 자, 그럼 주가를 크게 봤을 때 현재 우리가 여기를 잘 매수했을 때 요즘 이게 박스권이죠. 박스는 일 대일 대칭만큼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고점 한번 저항을 받습니다. 그렇죠? 어쩔 수 없어요. 자, 십삼만 한 사천오백 원 또 저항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잘 회복한다면 주가는 이제 올라갈 텐데 파동의 관점상 저점을 찾아보죠. 주가는 이렇게 N자 파동 올라갑니다. 그렇죠? 이제 다시 N자 파동 내려가요. 다시 이제 N자 파동 올라갔을 때 여기 라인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를 하나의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으로 볼 수 있겠죠. 자, 우리가 목표가를 추론해 볼 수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갈 때 일, 이죠. 이 높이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최소 백만큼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백만큼 올라가요. 자, 그럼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냐? 일 차 십사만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 연장되면 얼마까지 올라간다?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여기 나와 있네요, 가격이. 그래서 합리적인 가격을 찾는 겁니다. 자, 이렇게 N자 파동으로 올라갔을 때, 자, 다시 한번 적겠습니다. 일 차 십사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여기 잠깐 저항받고 다시 또 올라가겠죠. 그럼 여기는 하나의 기법이 동원됩니다. 자, 고점과 고점을 잇고 그대로 내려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딱 그 채널이죠. 그래서 오르고 내리고 쌍바닥 이제 회복되면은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가격인 십육만 삼천육백 원 정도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주가 N자 파동 최대 상승이 얼마다? 삼백육십일 점 팔부터 이백육십일 점 팔이기 때문에 여기 세 군데 가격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 이것은 제가 당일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 거고요. 문자로 추가 대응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최 박사와 같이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일일삼 팔육일칠 문자 주시거나 제 거 영상 제목 아래에 댓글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파란 링크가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해서 이렇게 번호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시월 십일 금요일부터라도 정확하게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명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소통방 들어오세요. 그리고 핵심만 빠르게 문자로 받고 싶다. 명인 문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께서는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상담 남겨주시고 몇 주 갖고 있는지 꼭 알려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끝났고요. 추천주 하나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추천주 받아보실 때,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최 박사가 오천 명이 달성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칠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자, 이제, 이제 삼 개월 남았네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한번 육천 명, 칠천 명 찍어보고, 찍어보고 싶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자, 그런데 세상에 공짜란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죠? 최 박사 여러분들께 뇌물 하나, 하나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이 이었을 때 주가에 뭐가 보이죠? 자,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려가야 되는데 갑자기 여기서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압도적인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저는 이렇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수익이 몇 퍼센트냐? 백십삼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 지금 당장 긁어도요. 안 좋은 가격에. 그럼 우리는 조금 더 저점 매수 통해 가지고 자, 우리 합리적인 가격을 잡아야겠죠. 자, 보시게 되면 자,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까지 최소 올라간다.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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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이제 여기를 뚫고 안착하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가냐? 육십일 점 팔부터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 돌파 매매 들어가도요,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백십삼 퍼센트죠. 그런데 내가 여기 손자, 자, 컵앤오버가 담겨 있다고 했죠? 커피가 담겨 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어찌 보면 여기가 손잡이입니다. 보세요, 지금 손잡이를 만드는데 여기 다시 한번 돌파한다면 또, 또 다른 손잡이 돌파한다면은 높이 길이만 올라가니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매도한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저점을 잡아볼 수 있겠죠. 자, 이 종목 여러분들 한번 매집을 뭐 최대 뭐 일 개월 짧으면은 한 일 주 정도면 끝날 겁니다. 그럼 이제 한두 달 사이에 여러분들 수익을 백 퍼센트를 챙겨갈 확률이 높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받아보세요. 문자로 세 글자 추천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식을 여러분들 배우고 싶지 않나요? 자, 올해 한가위 추석 때 뭐 하죠? 자, 당연히 최박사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지식을 좀 배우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돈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지식을 배우려면요, 거짓말 안 치고 어떤 A라는 업체는 삼 개월에 현금 삼천만 원 가지고 오라 합니다. 이거 기준이 언제냐? 이십사 년도 기준이었어요. 그런데 애들 실력이 제가 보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메롱이에요. 자, 최 박사는 돈을 받은 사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내가 이런 지식을 배우고 싶다 하시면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고 시월 십이일 일요일날 가동하는 그 공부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자, 오늘 영상 마치고요. 자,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뭐 드리고 싶은 말은 오늘 다 끝난 것 같아요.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자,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돈 많이 버세요. 이상입니다.